여러분은 상상은 현실을 만든다는 말을 얼마나 믿고 계신가요? 아마 어떤 분들은 이 말이 너무 단순하고 비현실적으로 느껴지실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실제 삶에서 그 힘을 체감하며 신뢰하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분명한 것은 이 한 문장이 많은 사람들의 인생에 커다란 호기심과 가능성을 불러일으켜 왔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진 의식이 작동하는 방식은 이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정교합니다. 단지 머릿속에 어떤 장면을 그린다고 해서 무조건 현실이 바뀌는 것은 아니며 그 이면에는 여러 층위의 심리적, 무의식적 작용이 얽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한마디 속에 현실 창조의 모든 원리를 담아내기에는 한계가 있죠. 오늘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상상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 왜 일어나는지를 살펴보는 동시에 분명 똑같이 상상했는데도 왜 어떤 경우엔 오히려 정반대의 결과가 일어나는지를 차근차근 하나씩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상상을 통해 특정한 장면을 현실로 만드는 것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자신이 경험하고자 하는 장면을 시각 혹은 청각으로 생생하게 상상한 후 잊는 겁니다. 네빌 고다드의 사다리 실험이 가장 유명한데요. 일상생활 중에는 사다리를 절대 타지 않겠다라고 말하고, 반대로 매일 밤 잠에 들 때는 사다리를 타는 장면을 시각적, 촉각적으로 생생하게 상상하며 잠에 드는 겁니다. 하지만 이론보다 중요한 것은 경험입니다. 아무리 거창한 이론을 오랫동안 공부하는 것보다 실제로 작은 성공을 경험하는 것이 훨씬 더 인생에 도움이 됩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상상의 힘을 깨달은 후 처음부터 큰 재산을 만들어 보려고 하지만 결함이 많은 첫 단계에서부터 큰 목표를 세우면 중도에 포기할 가능성이 많기에 저는 상담을 받는 분들께 저를 믿기 전에 직접 절대로 경험하는 게 불가능할 것 같은 일을 창조해 보세요 라고 권합니다. 최근 상담하시던 분들 중에서 한 분께서 상상의 힘에 대해 구체적으로 물어보시는 분이 계셔서 평소와 똑같이 이걸 경험하는 것은 말이 안 되겠다는 대상을 정하고 그것을 생생하게 보거나 듣는 상상을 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내담자분께서는 눈 달린 가지를 보는 것을 목표로 하셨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또렷하게 상상하는 것도 힘들고 눈 달린 가지를 보지 않겠다고 말하면서 그것을 보는 상상을 하는 것이 납득이 되지 않아 많은 혼란을 겪으셨습니다. 하지만 지성적으로 납득이 되는지를 불문하고 단지 그 장면을 시각적 혹은 청각적으로 생생히 경험만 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정확히 일주일 뒤에 눈 달린 가지를 보셨다며 연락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해당 내담자분께서는 이게 정말로 내가 만든 현실이 맞는지에 대한 의문을 가지셨습니다. 이게 바로 현실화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현실화를 통해 현실이 투영될 땐 그것이 자신이 정말로 만들었는지 의문이 들 정도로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그 결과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단순 우연이라고 치부하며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상상의 힘을 실험하실 때 이건 진짜 경험하는 게 불가능해. 이걸 경험한다면 백 퍼센트 내가 만든 현실이야 라고 믿을 수 있는 걸 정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영화 인셉션을 보셨을 겁니다. 인셉션의 주인공들은 꿈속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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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오랜 시간 동안 그 세상 속에서 살아갑니다. 꿈속의 세상은 너무나도 자연스럽고 현실처럼 느껴지기에 자신이 있는 곳이 꿈속인지 현실인지 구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구분하기 위한 장치로 토템이 있고, 그렇기에 영화 내에서 주인공 코브가 팽이를 들고 다니는 것이죠. 해당 내담자분께서도 처음에 눈 달린 가지는 진짜 불가능해 라고 분명히 생각하셨겠지만 막상 눈 달린 가지를 보게 된 과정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우연이라고 여기는 과정을 경험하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사실 세상이 작동하는 방식이 바로 그렇습니다. 마치 꿈속에서 우리가 낯선 사람을 만나고 낯선 곳에 가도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느껴지듯이 의식은 자신이 만든 모든 것을 자연스럽게 인식하고 경험하게 합니다. 현실화는 자기가 상상한 장면과 항상 백 퍼센트 동일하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 자연스럽게 비슷한 상황으로 발현됩니다. 그래서 그 의식의 자연스러운 작업에 홀리지 않고 이것 또한 내가 만든 현실이라는 것을 알기 위한 장치로서 이걸 보면 무조건 현실화의 결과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대상을 정하시라고 말씀드린 것입니다. 빨간 거북이를 보든 눈 달린 가지를 보든 발이 세 개 달린 말을 보든 대부분의 경우 이 정도만 되어도 아, 이게 진짜 존재하는구나 라는 확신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이 한 번의 사소한 성공으로 인한 확신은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며 여러분이 외부 세상에 너무 몰입되어 있을 때마다 이 세상의 주인은 다시 나라는 것을 상기하고 스스로의 의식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줄 겁니다. 하지만 반대의 결과가 일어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상상만으로 원하는 시험에 합격하고 원하는 직장을 구하고 원하는 돈을 벌고 원하는 사람과 관계를 맺을 수 있다면 세상 모든 사람이 쉽게 살았을 겁니다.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저도 상상의 힘을 이용해서 유튜버가 아닌 미국 대통령이 되어 세계 최강의 권력을 얻었을 수도 있었겠죠. 이 점에서 현실화를 부정하는 사람들의 의견도 충분히 납득이 됩니다.
그러면 도대체 왜 어떤 때는 현실화가 분명 존재하는 것 같은데 어떤 때는 반대로 작용하는 것처럼 느껴질까요? 그 답은 상당히 단순한데요. 바로 상상만이 유일한 현실 창조의 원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즉, 상상이 현실을 만들지만 상상만이 현실을 만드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지금 주변을 둘러보세요. 우리의 몸, 가족, 친구, 국가, 지구, 우주부터 옆을 날아가는 새까지 우리는 그런 사소한 것들을 하나하나 상상해서 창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꿈을 꿀 때도 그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육체를 입고 새로운 사람들과 시공간을 창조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가 하나하나 의도적으로 만들어낸 결과는 아니잖아요. 즉, 현실 창조의 기본값은 자동적입니다. 우리가 상상을 하든 하지 않든 의도를 하든 하지 않든 현실은 끊임없이 창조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의 존재 자체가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현실 안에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현실인 겁니다. 왜냐하면 나나 현실이나 결국 하나의 의식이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의식은 존재하고 있으니 우리는 나와 세상을 동시에 경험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의식으로서 나, 너, 저 사람, 이 사람, 세상 모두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점에서 꿈과 현실은 본질적으로 차이가 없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의식이고 의식은 자동적으로 매 순간 현실을 창조하여 경험합니다. 즉, 우리가 어떤 의식 상태로 존재하느냐에 따라 자동적으로 그 의식을 기반으로 한 현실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가장 무서운 것은 인간은 지성적으로 자기 내면에 어떤 생각, 관념, 감정이 쌓여 있는지, 자신이 어떤 의식 상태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인지하는 것이 매우 어렵다는 점입니다. 한 내담자분의 사례를 공유하자면 그분은 만나는 사람마다 자신을 이용하고 배신을 당하는 일이 반복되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본인도 도대체 왜 그런 현실이 반복되는지 알지 못했죠. 그래서 그분의 과거를 자세히 살펴보니 어릴 적 부모에게서, 친척에게서 버림을 받으며 자라왔고 그 경험을 통해 내면에는 나는 항상 버려지는 존재야 라는 강력한 의식이 자리 잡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표면적으로는 노력하고 애써 좋은 사람을 만나려 해도 항상 배신당하고 버려지는 현실을 만들기 위해 그 내면의 의식에 따라 자신을 이용하고 떠날 사람에게 무의식적으로 끌리게 되는 현실을 반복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성적으로 아무리 돈을 벌고자 노력하고 애써도 나는 돈과 능력이 없으면 쓸모없고 가치 없는 사람이야 라는 의식이 있다면 그 모든 의도는 결국 쓸모있는 존재가 되고 싶다는 내면의 결핍에서 비롯된 것이기에 무의식적으로는 계속해서 쓸모없음을 증명하는 현실을 반복하게 됩니다.
의식은 당신의 표면적인 바람이 아니라 당신이 진짜로 믿고 있는 것을 토대로 현실을 창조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 혹은 현실화가 왜 작동하지 않는가에 대한 가장 중요한 이해입니다. 과학에서도 하나가 아닌 정말 많은 법칙들이 존재합니다. 아무리 하나의 법칙이 맞더라도 다른 법칙에 따라 그 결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뉴턴의 운동 법칙은 일상세계에서는 아주 잘 맞는 법칙이지만 빛의 속도에 가까운 상황이나 강한 중력장 안에서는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라는 더 큰 틀에 의해 그 결과가 달라집니다. 즉, 뉴턴의 법칙이 틀렸던 것이 아니라 특정한 조건에서만 완전하게 작동하는 작은 법칙이었던 것이죠. 이와 같이 상상의 법칙 위에 더 큰 의식의 법칙이 존재합니다. 상상이 현실을 만든다는 말은 맞지만 그 결과에 대한 집착이나 결핍이 없는 의식 상태가 전제되어야 상상이 온전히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상상이 현실을 만든다는 법칙보다 당신의 존재 상태, 의식 상태가 현실을 만든다는 법칙을 이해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표면적인 욕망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나는 왜 이런 욕망을 가지게 되었는가를 솔직하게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바람의 뿌리에는 대부분 부족함, 두려움, 결핍의 감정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나는 왜 돈을 원할까? 왜 사랑을 원할까? 왜 인정을 원할까? 이걸 가지지 못하면 나는 어떤 존재로 느껴질까? 이 질문을 통해 드러나는 버려짐, 무가치함, 초라함, 결핍의 감정이 바로 매 순간 자동적으로 여러분의 현실을 반복시키는 핵심 의식 상태입니다. 여러분이 꿈속에서 누군가에게 인정을 받기 위해 좋은 차, 집, 옷이 필요할까요? 꿈의 세계가 사실은 여러분의 의식 그 자체였다면 그 안에서 누구에게 잘 보이기 위해 애쓸 이유도 꿈속 외부 세계가 여러분의 가치를 정할 수 있는 권리도 없습니다. 그리고 의식이 꿈을 만들었듯 현실도 또 다른 꿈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돈을 요구하기 전, 멋진 배우자를 원하기 전에 내가 그것들을 왜 원하고 있는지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내가 이 세상을 만든 의식 그 자체라는 것을 깨닫고 그것들 없이도 온전히 완전한 존재임을 자각해야 합니다. 그럴 때 비로소 여러분은 표면의 끌어당김의 법칙을 넘어 의식의 주인 자리로 되돌아가게 됩니다. 이 깨달음에 도달하면 여러분은 단순한 현실화 이상의 선물을 받게 됩니다. 더 이상 외부 현실에 흔들리지 않고 내면에서 스스로의 중심을 찾게 됩니다. 그 중심은 억지로 무언가를 바꾸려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사랑과 평화와 충만함을 창조하는 자리가 됩니다.
그 일이 나타나든 나타나지 않든 여러분이 이미 온전하다는 것을 아는 것, 그리고 그 상태에서는 자신이 선호하던 현실조차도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미 그 현실의 근원이 되었기 때문이죠. 현실은 나고 나는 의식입니다. 즉, 현실을 바꾸려면 의식을 바꿔야 합니다. 이 사실을 깊이 깨닫는다면 여러분은 더 이상 현실을 바꾸려 애쓰지 않고 내면을 돌아보며 당신이 곧 현실이자 창조자라는 진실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